신축 상가주택에서 월 순수입 사백육십이만 원이 나오는 매물, 그것도 원주 혁신도시 배후주거지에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주시 반곡동 제일종 일반주거지역에 위치한 이천이십오년 오월 준공된 신축 상가주택인데요. 대지 백십칠 평, 건물 백팔십구 평, 지상 사 층 규모로 상가 한 개, 일 점 오 룸 네 개, 투룸 네 개, 그리고 넓은 주인 세대까지 총 열 가구가 구성. 이미 임대 조건도 매우 안정적입니다. 보증금 일억 오천칠백만 원, 월세 칠백십이만 원, 농협대출 칠억의 월이자를 제외하면 월 순수익이 무려 사백육십이만 원이죠. 이 상가주택의 가치가 더 빛나는 이유는 바로 혁신도시 중심 배후 수요 때문입니다. 한국관광공사, 도로교통공단, 국립공원공단, 엘에이치 등 대규모 기관이 모여있는 혁신도시 바로 인근 배후 임대 수요가 꾸준히 들어오는 지역입니다. 게다가 이곳은 반곡지구 도시개발사업 예정지와 바로 맞닿아 있어 일만 천 명 규모의 신생활권이 조성되는 미래 핵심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십팔억, 잔여가치는 약 구억 사천팔백만 원. 상가, 토지, 아파트, 수익형 등 시세에 맞는 모든 부동산과 유연하게 교환 협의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춘 맞춤형 교환 설계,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가 함께합니다.